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동산의 동산지기 모모동 심원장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시간 요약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심리정신계 제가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시간 정리했어요. 왜 중요하냐? 이 심리정신계의 내용들이 치매랑 다 거의 대부분 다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노화에 따른 특성들, 우리 기존에 그 노인의 특성 할 때 신체적 특성 얘기하면서 많이 이야기했던 파트고요. 정서적 특성 얘기하면서도 또 얘기를 했던 파트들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요 질환으로 우울증 나오는데 우울증이 왜 중요하다 그랬어요? 우울증은 치매랑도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울증이 굉장히 심해지면요, 우울증성 치매가 이렇게 발전될 수도 있습니다. 자, 우울증이나 섬망 같은 경우는요, 발병이 갑작스럽게 일어나고요. 그리고 나타났다가 회복되기도 하고 좋아지기도 하고 그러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치매는요, 서서히 나타나고요, 긴 기간 나타나고요. 특히나 이 단기 기억이 심하게 저하되는 파트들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섬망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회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치매는 회복될 가능성이 떨어지죠. 네, 거의 없다라고 표현을 하시죠. 만성질환이고요. 섬망은 급성질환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섬망은요, 순간 초기에 좀 사람들을 못 알아보고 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어, 좀 어수선해하고 두려워하고 이러한 증상들이 있지만 회복이 돼 가실 수 있고요. 그런데 치매 같은 경우는요, 초기에는 멀쩡하게 알아보시는 것 같은데 점차 갈수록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를 사용하시, 그의, 저희 하면서 그분에 대한 정확한 호칭이나 명칭을 이야기할 수 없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나중에 점차적으로 사람 자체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자체를 어, 잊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치매 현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집중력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근데 섬망 증세를 갖고 계신 분들은 집중력의 저하가 현저하게 도드라진다는 거, 그런 차이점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질환에서 치매, 뇌졸중, 파킨슨 이 세 가지가 노인성 질환으로 가장 많이 어, 짚고 넘어가는 파트인데요. 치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질환, 인지기능, 또 인지기능이 심해지면 인지장애, 정신행동 증상 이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나타나게 되고요. 이 이러한 판단력, 어떤 내 인지능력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되면 사실 신체적인 능력도 손가락을 움직이는 능력이 없어진 건 아닌데, 내가 가지고 있는 움직임은 다 가능한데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 물을 삼키는 거, 이 목구멍에 이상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 물을 삼켜라고 하는 뇌에서 명령을 내려주면 우리가 꿀꺽 삼키는 이거를 하실 줄 모르는 거예요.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목에 뭔가 걸린다던가 어, 그러다가 식사를 하시다 돌아가시다던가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자, 뇌졸중 같은 경우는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혀서 터지거나 혹은 거기서 이제 그걸로 인해서 막혀서 장애가 생기거나 하는 걸 이제 뇌혈관 질환 전체적으로 얘기하는데요. 그 중에 이제 뇌졸중은 이러한 증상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 전구 증상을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는데요. 전구 증상 같은 경우는 갑자기 주위가 팽팽 돈다는 느낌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자꾸 이렇게 이렇게 치우치게 돼서 넘어지게 된다거나, 그럼 눈이 안 보인다거나 갑자기 둘로 보인다던가, 머리에 뭔가를 세게 딱 맞은, 벼락을 맞은 것처럼 두통이 온다던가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 어, 혹시 뇌졸중이 아닌가, 뇌졸중 전구 증상이 아닌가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팔이 한쪽이 오른, 몸의 오른쪽이든지 한쪽 면이 이렇게 이렇게 뭔가 힘이 쭉 빠지고 마비가 오는 증상이 오면 이것도 하나의 전구 증상입니다. 파킨슨 같은 경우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 나중에 자격증을 받으시고 나서 현장에 가시게 되면 파킨슨 대상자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에게 우리가 가장 오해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 지금 현장에 안 가시더라도 나중에 이 공부를 하셨다면 주변에 파킨슨 대상자들이 계시면 그분들이 혹시 나한테 화가 났나? 지금, 어, 기분 나쁜 일이 있으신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분들이 이 무표정, 이 관절, 근육의 경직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화가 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라는 거. 또 이분들이 안정적인 자세에 있어서도 가만히 있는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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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떤다든가 팔을 이렇게 이렇게 떤다든가. 근데 요즘에는 약들이 좋아서 이렇게 이렇게 떠는 현상들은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되었는데, 그러한 증상들이 본인들이 뭔가 어, 어떤 원해서라든지 그래서 그러는 게 전혀 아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노인은 영양적인 부분 챙겨 시-, 신경 써주셔야 되고, 운동 부분 신경 써야 되고, 주무시는 거 신경 써야 되고, 어, 물론 성생활도 무시하시면 안 되겠고, 약물 사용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금, 어, 금주, 적정 음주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는데, 자, 위에 다시 올라가서 가장 많이 중요시하게 여기는 파트는 영양이에요. 우리 대상자분들, 가족분들이 재가센터에 혹은 요양원에 가장 많이 부탁하는 게 뭐라, 뭐예요? 우리 엄마 아빠 잘 먹을 수 있게 식사를 안 하세요. 먹을 수 좀 있게 해주세요. 이걸 원하거든요. 우리가 어린이집 보낼 때 아이 뭐 원해요? 선생님, 애가 잘 안 먹죠. 좀 잘 먹을 수 있게, 먹을 수만 있게, 좀 뭐라도 먹고 올 수 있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게만 도와주세요. 이런 표현 많이 하고요. 저희, 저도 이제 시어머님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님이랑 지금 제가 산지, 같이 산지, 어머님이 저랑 살아주신 지 <laughs> 십 년 넘으셨어요. 근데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도 식사를 많이 안 하시거든요. 그러면 어머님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오늘 뭐 드셨어요? 어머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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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실래요? 요렇게 자꾸 요거 요거 드셔야 돼요. 단백질 드셔야 돼요. 김치만 드시면 안 돼요. 저는 이제 바깥 활동을 많이 하니까 같이 계속 점심때라든지 식사를 계속 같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예요? 우리가 계속 걱정하는 게 제대로 드셨을까? 영양을 가장 걱정하거든요. 영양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골고루 드시게 하는 거 중요하고, 우리 시험에서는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사, 오 번입니다. 수분을 섭취할 때 우리가 뭘 제한해야 되는지, 어떤 질환에서는 제한을 해야 되는지, 수분은 웬만하면 다 잘 마셔줘야 되는 질환, 어떤 질환이든지 웬만하면 다 잘 마셔줘야 되는데 제한해야 되는 게 있어요. 자, 염증성 질환은 수분을 많이 마셔줘야 돼요. 기관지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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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 뭐, 뭐, 비뇨기, 염증성 비뇨기 질환, 이런 건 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돼요. 자, 그런데 심부전, 간경화, 신부전, 심부전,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요? 부신기능 저하증 이런 애들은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도요, 내가 임의로 어 신부전증이시라고요? 물 드시지 마세요가 아니라 정확하게 의료진하게 상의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수분 조절도 해주신다면 더 센스 있는, 더 능력 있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되시겠죠. 자, 운동 같은 경우 우리 대상자들이 어때요? 빠르게 착착착착 내 몸을 움직이실 수가 있나요? 어려워요. 그래서 빠르게 방향을 바꾸는 운동들은 좀 동작을 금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수면 같은 경우에 자주 깨다가 일어나고 내가 잤는데 잔 것 같지도 않고 낮 시간에는 좀 계속 졸리고 이런 현상들이 노화에, 노화가 되면 당연히 일어나는 증상들이고요. 수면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적절한 시간에 일어나서 적당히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고, 너무 잠이 안 온다면 따뜻한 우유 등을 마시게 해주시고요. 너무 고카페인 음료 가급적 드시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적 욕구가 사라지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노인에서도 성적인 관심이 계속적으로 어, 있다라고 사실은 보거든요. 학계에서는. 물론 어떤 질이, 어, 질의 그 두께가 얇아지고 또 어, 우리의 생식기 자체가 예전만큼 활발하게 이 생식 활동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떤 성욕은 조금 줄 수는 있지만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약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노인의 약물 사용 같은 경우는 노인들은 약물을 섭취하면 얘네들이 어때요? 빠르게 흡수해서 빠르게 배출하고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어르신들은 약물을 마음대로 과용하시는 <laughs> 경우들이 있어요. 내가 마음대로 처방해서 의사가 준 대로 안 먹고 복용하기 전 뭐 비처방약이든 처방약이든 의사가 준 대로 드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드시고 본인이 마음대로 <laughs> 섭취하시는 경우들, 본인이 제조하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약을 우리 시험에는 요런 게, 요런 걸 시험에서 좋아하더라고요. 약을 자몽주스와 함께 하면 고혈압, 고지혈증의 부작용을 증가시키니까 그러지 말라고 하고요. 철분제는 오렌지 주스와 함께 복용하면 흡수를 도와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그냥 참고사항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예방접종에서 가장 많이 시험에 나오는 것은 대상포진, 인플루엔자고요. 십 년마다 파상풍과 디프테리아 추가적으로 맞는다는 것도 참고로 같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름, 겨울 어떻게 해야 돼요? 갑자기 온도 변화 있지 않는 곳 좋아하고 조, 그 조심해야, 온도 변화 있지 않게끔 조심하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시원한 장소에서 너무 더운 시간에 밖에서 뛰지 마시라, 그런 얘기 항상 하잖아요. 겨울에 따뜻하게 집에 있다 갑자기 밖에 나가서 추운데 가지 말라, 이런 얘기, 건강하려고 운동하러 갔다가 오히려 더 위험해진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자, 요양보호 각론으로 넘어갑니다. 신체활동 지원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언제나 대상자 중심, 강요하지 않아요. 해야죠, 하셔야 돼요가 아니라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라는 표현 등 우리 대상자 중심의 요양보호 해주셔야 되고, 대상자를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게 아니라 정면에서 대상자의 눈을 마주보고 이야기하게끔 그렇게 하시고, 식사, 영양관리, 식이종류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은 치아에 문제가 없고 전혀 소화에 문제가 없다면 그거를 굳이 잘게 썰어드릴 이유가 없겠죠. 맛있게 좋아하는 음식 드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는데, 만일 치아 자체의 개수가 몇 개 없고 삼키는데 문제가 있는 대상자들, 이런 분들은 갈아서 만든 음식을 드려야 되고, 치아에 씹는 것은 어렵지만 이 넘기는 건 문제가 없다면 좀 잘게 썰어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겠죠. 자, 식사 자세의 올바른 자세는 제 자세입니다. 이거 오타가 있었죠. 식사 자세의 올바른 자세 같은 경우는요, 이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위치에 올 수 있는 게 가장 좋고요. 의자에 앉을 때 이렇게 걸터 앉지 않고 의자 깊숙이 앉아가지고 식탁에 팔꿈치를 올릴 수 있는 그 정도 높이가 좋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파트예요. 다리가 의자에서 발바닥에 바닥에 닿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발바닥에 닿을 수 있는 높이. 자, 대부분이 배꼽 높이, 식탁의 윗부분이 배꼽 높이, 팔꿈치 올릴 수 있는 의자 깊숙이, 발바닥이 바닥. 요거 항상 시험에 나오니까요. 기억하시고요. 식사를 도울 때 충분히 삼킬 수 있을 정도의 적은 약을 입에 넣어주지 막 많이 준다고 좋은 거 아니겠죠? 식사 후 한 이삼십 분 정도는 좀 앉아 있을 수 있게, 안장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이게 오타가 너무 많네요. 앉아 있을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되고요. 어, 또 우리 위관, 이 위, 위 안으로 이 영양제를 넣어드릴 때는 어떻게 해요? 좀 체온 온도로 뜨-, 너무 뜨겁게 하시면 안 됩니다. 미지근하게 데워서, 어, 드리면 좋고요. 또 혹시나 대상자가 토하거나 청색증이 보여지면은 우리가 그걸 조치를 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관, 어, 우리 관리 책임자한테 알리거나 간호사에게 연락해서 즉시 처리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주셔야 됩니다. 투약을 도울 때 금식인 경우에도 혈압약 이런 건 반드시 반드시 혈압약 드셔야 되고요. 의사 선생님이 no라고 하기 전까지 계속 드셔야 되고, 안약 투여는 그림으로 많이 나왔어요. 이 안약 투여 방법 보시면은 한쪽 눈에 감염이 있을 때 반, 반대편 눈에 전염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시고, 안에 하안검이라 그러죠. 아래 눈꺼풀을 잡아당기셔가지고 결막낭을 노출해서 아래 눈꺼풀의 중앙이나 외측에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높이의 안약 용액을 투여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비루관을 잠시 가볍게 눌러서 안약이 코 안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도와준다. 우리 안연고도 요렇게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짜넣는다. 안, 여기 나와 있죠. 안에서 바깥쪽으로 짜넣는다. 요것도 말씀드렸었고요. 귀약 같은 경우는 우리 귀 그림 나와서요. 후 상방이냐 후 하방이냐 이런 시험 많이 나오는데 정답은 뭐예요? 언제나 후 상방으로 잡아당긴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주사 주입 돕는 거 우리, 우리가 하지 않는다는 거 이것도 기억하시고요. 자, 약 보관, 서늘한데 알약, 가루약, 숟가락에 이물질, 물기 묻어 변하기 쉬우니까 물기 없는 숟가락 사용해라. 시럽제 어떻게 해요? 약 용기째 빨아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약 용기째 빨아먹는 경우 있는데 그런 거 안 하실 수 있게끔. 배설 정말 중요해요. 인간이 먹고 자고 싸고 너무너무 중요해요. 싸는 배설 파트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선생님들 두 번, 세 번 공부하셔야 되는데 항문 앞에서 뒤로 요로계 감염 예방하기 위해서 그 중에서도 중요한 거 프라이버시 예방한다. 그래서 우리 대상자 들어갔을 때 어, 어떤 소리를 어, 날 수 있도록 밖에서 음악을 틀어 티비를 켜놓는다 해서 대상자가 불안하지 않게끔 도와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리고 어르신들이 혹시나 실수를 했다고 부끄러워하거나 부끄러워하시거든요. 왜 인간인지라 내 대소변을 누구한테 보여주는 게 누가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부담 느끼지 않도록 해드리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여성들 회음부 앞쪽에 화장지 대주면요. 소변도 튀지 않고 소리도 적게 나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 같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소변이 너무 탁하거나 너무 뿌옇거나 냄새가 너무 난다거나 이런 피가 섞여 있다거나 대변에 피가 있다거나 너무 점, 끈끈한 뭔가 이런 액체 같은 느낌의 이런 것들이 섞여 나온다면요. 이거는 무조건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됩니다. 이동변기 어떻게 해야 돼요? 언제나 이동변기, 침대, 휠체어 다 어디예요? 건강한 쪽으로 붙여서 그래서 이동시켜 줄 수 있다. 요거 시험에 항상 나오죠? 기저귀 사용 돕는 거, 욕창 잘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줘라. 유치도뇨관, 소변, 소변 주머니 얘네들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방광 위치보다 높게 둬요? 낮게 둬요? 낮게 둔다. 높게 두지 않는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금기사항이 없는 한 수분 섭취 권장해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방광 소변 주머니를 차고 있으면 대부분 다 이 소변 주머니에 소변 차는 것도 보기도 싫고 자꾸 화장실 가는 거 느끼기도 싫으니까 물 섭취 스스로 제한하시거든요. 그러지 않게 계속 어, 수분 섭취하실 수 있게끔 특별히 의사 선생님이 no라고 하지 않는 한 권장하셔야 됩니다. 개인위생, 구강 청결 지속적으로 도와주셔야 되고, 의치를 빼거나 끼울 때요. 위쪽 의치를 먼저, 위쪽 의치를 먼저 꼭 기억하세요. 시험에 자주 나와요. 의치는 뜨거운 물에 하는 거 아니에요. 빼어둘 때는 찬물이 담긴 용기에 보관해서 의치가 틀어지는 거 변형을 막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두피 따뜻한 물 혈액순환 도와주고 회음부 청결 항상 도와주시고 눈곱 끼는 거 그런 거 눈 안쪽 눈부터 닦고 눈 안에서 밖으로 닦는 거, 귀지 우리가 하는 것보다 가급적 의료기관이 안전하다고 여러 번 아이들한테도 교육하죠. 눈 밑, 코, 뺨, 입주위, 이마, 귀 뒤 이런 순으로 닦는데 뭐 편한 대로 실제로는 닦고요. 시험 칠 때는 이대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면도 돕기 방법, 전기 면도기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니까 가급적 그냥 전기 면도기 사서 자주 해주시는 게 더 좋고요. 피부가 주름져 있다면 아래 방향으로 부드럽게 당겨서 어, 면도를 하고요. 목욕 돕기 전에 목욕은요, 가급적 이십, 삼십 분 안에 목욕을 끝내는 게 좋고요. 어, 욕조에 있는 시간은 오 분 정도입니다. 아니 왜 어르신들 한 시간 목욕시킨다면서 왜 욕조에는 오 분밖에 안 시켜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에게 꼭 선생님들이 아, 대상자 목욕은 욕조에 있는 시간은 오 분 정도가 적합하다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옷 갈아입을 때 언제나 중요한 거, 옷 벗을 때 건강한 쪽, 옷 입을 때 불편한 쪽. 우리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건강한 쪽부터 벗고, 건, 벗. 불편한 쪽부터 입는다. 불입 이런 얘기 제가 말씀드렸죠. 그쵸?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다른 것도 다 쉬워요. 단추가 있건 끼우건 어쩌건 상관없어요. 건벗, 불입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체위 변경할 때 언제나 요양보호사 몸 가까이 해야지 요양보호사 몸도 안 다치고 어르신 몸도 안 다쳐요. 침대 머리 쪽으로 이동할 때 대상자가 협조할 수 있으면 대상자 보고 침대 머리 위쪽 잡으세요 라고 해서 같이 하나 둘 셋 하면서 신호로 착 올려주면 되는데, 대상자가 협조를 못할 경우에는 침대 나 혼자서 하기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요. 침대 양편에 한 사람씩 마주 서가지고 한쪽은 팔 머리 밑, 한쪽은 어깨 등, 하나는 등 밑, 하나는 둔부 대퇴 이렇게 해서 들어서 같이 호흡을 해서 옮겨주셔야 되겠습니다. 침대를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이동시킬 때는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쪽 중요하죠. 내가 어디요? 내가 어르신을 오른쪽으로 옮기고 싶다면 오른쪽에 서서 상반신과 하반신을 나누어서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눕히기는 무릎을 먼저 세워놓고 팔을 가슴 위에 놓고 엉덩이와 어깨를 지지해서 돌려서 눕힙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눕히기는 우리가 여러분들 혹시 나중에 그 대상자 기저귀를 어, 갈아보실 수 있는 혹은 그렇게 해야 되는 일이 생겼을 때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기저귀 빼내고 엉덩이 싹 닦아주고 다시 돌려 눕히고 기저귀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요, 훨씬 더 수월하게 기저귀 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대에 걸터 앉을 때 양쪽 발이 바닥에 닿도록, 항상 양쪽 발이 바닥에 닿도록 이 부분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세울 때는요, 앞에서 보조하는 경우는 요양보호사는 자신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쪽에, 내 무릎이 움직이지 못하는 마비된 쪽에다가 내 발, 무릎을 탁 대놓고요. 그거를, 이 움직이지 못하는 무릎을 내 다리에 지지하게끔 하고 일으켜 세우는 거예요. 내 다리로 힘을 좀 더 받는 거죠. 자, 옆에서 보조를 하는 경우에는요, 발을 대상자의 마비된 발 바로 뒤에 놓은 후 한쪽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대퇴부를 지지하고요. 다른 한 손으로는 대상자 반대쪽 허리를 딱 잡아가지고 일으켜 세워서 옆에서 이렇게 보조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침대 위에 체위 변경 그림으로 가장 많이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요. 그림 나오면서 어느 부위가 우리 대상, 대상자의 욕창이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얘기가 간혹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이 둔부의 압력이 가해졌을 때 어떤 자세를 취하면 좋은가 이런 얘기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측위라고 나오는 거고, 등에 상처가 있는 분들은 어떤 자세인가 복위 이런 문제가 나오죠. 숨이 차거나 얼굴이 씻을 때는 어떤 자세인가 반자위. 자, 똑바로 누운 자세는 언제 휴식 취할 때, 평소 때 주무실 때 앙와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하세요. 자, 휠체어 이동 돕기는 그림으로 항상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림을 다 설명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나오는 걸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 지그재그로 언제 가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내리막 내려갈 때나 경사도가 큰 경우, 내리막이거나 오르막이거나 경사도가 큰 경우 우리 지그재그로 가요. 울퉁불퉁할 때 이 휠체어 자체가 이 울퉁불퉁한 지면을 다 느끼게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바퀴를 싹 올려가지고요, 뒷바퀴로만 다닐 때 우리 울퉁불퉁한 길 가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릴 때 탈 때는 뒤로 들어와서 띠리리리리리리리 뒤로 모셔서 앞으로 쭉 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그림들도 한번 샘플로 보시고, 문턱 오를 때 당연히 뒤에 눌러주고, 도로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대상자를 돌려서 뒤, 뒷걸음질 치면서 내려가셔야 돼요. 이 뒤쪽으로 도로 내려가실 때. 그리고 오르막길 갈 때나 내리막길 갈 때 지그재그, 대상자가 많이 무겁지 않다면 어, 직선으로 가셔도 되는데, 혹시 대상자가 많이 무겁다면 혹은 경사도가 너무 심하다면 살짝 꺾어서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오시고, 그리고 오르막길은 당연히 밀고 가시면 되는데 내리막길 오실 때는 대상자가 앞으로 가지 않아요. 뒷걸음질 쳐서 내리막길로 옵니다. 울퉁불퉁 앞바퀴 살짝 들고 엘리베이터 뒤로 갔다가 내릴 때는 앞으로 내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침대에서 휠체어, 휠체어에서 침대, 침대에서 이동변기, 이동변기에서 침대, 다 어디? 건강한 쪽으로, 건강한 쪽에 우리가 옮길 도구를 갖다 놓는 거예요. 건강한 쪽에 이동변기, 건강한 쪽에 휠체어, 건강한 쪽에 항상 여러분들 건강한 쪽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쭉 넘어가서요. 보행을 도울 때 보행벨트 사용하고 성인용 보행기 사용하고 이런 거 다 어, 우리 복지용구죠. 복지용구는 본인 부담금 몇 퍼센트 낸다고 말씀드렸죠? 복지용구는 재가급여에 기타급여로 하나로 십오 퍼센트를 낸다 말씀드렸어요. 잊지 마시고요. 지팡이 요거 바른 위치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지팡이를 짚는 위치는 어디 있냐? 지팡이가 구부러지는 내 팔의 각도는 얼마나 되느냐? 내 손목의 높이는 어느 정도 되느냐? 요런 거 물어봅니다. 지팡이의 길이는요, 내가 지팡이를 딱 잡았을 때 팔꿈치가 약간 구부러지는 정도, 뭐 그거를 꼭 시험에서 얘기하다면 삼십 도지만 현장에서는 약간 구부러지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팡이의 손잡이가 내 엉덩이 정도 높이가 왔다면 뭐 적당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 내 손목의 높이, 어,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팡이는 지팡이를 쥐지 않는 옆쪽에 위치해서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 우리가 지팡이 짚는 사람들은 지팡이 짚는 쪽에 내가 서는 게 아니라 지팡이를 짚지 않고 있는 곳에 서 있어야지 도울 수가 있겠죠. 지팡이 짚는 쪽에 내가 서 있으면 계속 걸리적거리지밖에 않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주시, 조시, 조심하시고요. 뒤에서 보조하실 때 같은 경우는 허리 부위를 좀 잡아주시고, 어, 뭐 어깨까지 뭐 잡아주실 일은 잘은 없는데 허리 부위 좀 잡아주셔가지고 대상자를 지지하면서 도와주시면 되고요. 계단 오를 때 제가 직엄마, 직엄마 이런 표현 많이 썼어요. 직엄마. 너네 엄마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 너네 엄마라는 표현 딱 기억해 놓으시면 어렵지 않아요. 오, 너네 엄마, 오, 직엄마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안 헷갈려요. 딱 그거 하나만 기억하시고 나면 반대 내려갈 때는 어때요? 지마건 반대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염 증상 뭐 여러 가지 감염 부위, 호흡기계, 요로, 전신 감염 이런 게 있다. 감염 예방 어떻게 하냐? 항상 손 씻기 우선으로 해라. 어, 일회용 장갑을 끼고 대소변을 만졌더라도 일회용 장갑 벗고 손을 또 씻어라. 이런 거 문제 가장 많이 나오죠. 요즘에는 카테터들을 대부분 일회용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소독하는 일이 잘 없습니다만은 일단 고무 제품을 사용한다면 십오 분 이상 끓인 뒤에 쟁반에 널어서 그늘에 말린다. 왜냐하면 고무 제품은 삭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기억하시고요. 복지용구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복지용구 같은 경우는 대여 물품도 있고 구입 물품도 있어요. 대부분 덩치가 큰 애들, 좀 비싼 애들, 이런 애들은 어때요? 대여 물품이 많, 많, 많습니다. 좀 덩치가 큰 애들, 부피가 큰 애들. 그런데 이제 부피가 좀 작은 애들, 이런 애들은 구입 품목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는 욕창 예방방석 기억하세요. 욕창 예방방석 얘는 대여도 되고 구입도 됩니다. 내가 뭐 한두 달만 쓸 것 같으면 대여 사용하시면 되고, 아무래도 우리 부모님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쓰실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복지용구는 십오 퍼센트 본인 부담금 낸다는 거. 자, 우리 복지용구에 전동 휠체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전동 휠체어 안 들어가요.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대여할 수 있는 물품은 수동 휠체어입니다.
자, 낙상 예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낙상 예방 같은 경우 가정에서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나 이 낙상은 이 모서리 부분, 계단 부분을 어두웠지 않게 해야 돼요. 그래서 간접등을 어, 이 발 아래쪽으로 쏠 수 있게끔 해서 가급적 좀 밝은 상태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중요하고, 화재는 딱 불이 났어요. 지진이 났어요. 엘리베이터 써요? 안 써요? 엘리베이터 안 쓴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 도울 때 어르신들 식사 준비 영양관리 하죠. 식사 준비할 때 저장 능력이 어떤지 연화 능력이 어떤지 이런 거 따져가시면서 하셔야 되고, 저장 능력이 안 좋으면 잘게 썰고 연화 능력이 안 좋으면 끓이거나 갈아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넘어가고요. 자, 주요 식사 질환별 보시면은 당뇨 같은 경우는요, 무조건 당뇨라고 해서 막 너무 음식을 안 먹게 하거나 자꾸 그렇게 하면 막 음식을 다 줄여갖고 다이어트 식단처럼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적절한 음식을 이 적당량을 딱 정, 가급적 그 균일한 시간대에 어, 가급적 이, 이 루틴이 정해져 있는 루틴 때에 드실 수 있게. 여기서 중요한 건 당뇨 환자들은 과식하면 안 되고 당뇨 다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시고, 혈당지수가 낮은 식품들 요런 거 시험 문제 나와서 당뇨 식단으로 올바른 것은 이래서 일 번 뭐 흰밥, 이 번 과일 주스, 삼 번 설탕, 사 번 보리밥, 오 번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하시면 보리밥, 우유, 사과, 당면 이런 복합 당질이 있는 애들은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겠죠. 그래서 그것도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혈당 나타나요. 갑자기 팽 돌고 이 대상자 푹 쓰러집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이, 이분들 제때 식사 못했거나 당이 너무 떨어졌을 때 빠르게 과일 주스 이런 거 딱 드시야, 뭐 설탕, 물 이런 거 흘려서 드시게끔 해서 요 증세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고, 일일구 그리고도 안 되면 일일구 그 와중에 다른 사람은 누가 있으면 혹은 내가 일일구 바로 신고하셔야 되겠죠. 고혈압 대상자들, 고혈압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소금, 이 어, 짜게 먹는 거, 동물성 지방 섭취 좀 줄여야 되겠죠. 역시 고혈압도 당뇨 환자랑 동일합니다. 복합당질 섭취. 우리도 사실은 복합당질 섭취하는 게 훨씬 더 좋죠. 식기장애, 이거 아까 이미 얘기했어요. 저작작용, 연화작용 곤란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요런 얘기 어떻게 먹어야 된다. 어, 식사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잘게 해줘야 된다. 바로, 바로 먹고 나서 바로 눕지 않게 해야 된다. 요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자, 칼슘 보충제 복용과 변비. 식품으로 같은 양의 칼슘을 섭취할 때보다 변비가 되기 쉬우니까 적당량의 식이섬유를 섭취하고 충분한 수분과 함께 이 칼슘 보충제를 드셔야지, 안 그러면 변비가 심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골다공증 환자들은 칼슘 섭취해야 된다라는 얘기, 음식으로 섭취하는 거는 뭐 드신다고 해서 갑자기 변비가 많이 생기지는 않지만 칼슘 보조제를 드시게 되면 변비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물 많이 드셔야 돼요. 잊지 마세요.
자, 식품류 보관 우리 선생님들이 저보다 더 잘하실 테니까, 특히나 우리 주부인 선생님들은 더 잘 알고 계실 테니까 이런 거는 상식적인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해 놓으시면은 현장에서 뿐만이 아니라 내 가정에서도 도움이 되니까 한번 본인 책을 가지고 읽어보시기를 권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요 정도에서 이 파트까지 어, 마무리 짓고요. 저는 또 세 번째 파트에서 여러분들하고 연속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사 관리 파트는 여러분들께서 책을 보시면서 한 번 더 어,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뿐만이 아니라 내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런 큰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